말초동맥 질환은 좀 생소한 것 같은데 어떤 질환이에요?
우리 몸의 손끝, 발끝 이런 것들이 이제 말초잖아요.
네.
거기에도 혈관이 진행하게 되고 그중에서도 특히 동맥경화가 진행되면서 내경이 줄어들게 돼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아마도 팔보다는, 그러니까 손끝 뭐 이쪽보다는 심장에서 좀 멀고 우리 몸에서 가장 멀리 위치하고 있는 다리 쪽에서 흔히 생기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흔히들 알고 계신 당뇨발이라는 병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신경질환, 그다음에 말초혈관 질환들이 같이 병행해서 점점 악화되고 나빠져서 생기는 질환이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선생님, 이거는 이제 다리에 생기는 질환이니까 뇌나 심장에 생기는 그 합병증보다는 좀 위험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아, 유감스럽지만 아닙니다.
예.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동맥경화가 진행되면서 발생하기 때문에요. 다른 질환, 다른 합병증의 유병률 증가와도 상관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망 그 자체의 위험까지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어휴.
사망까지?
뭐 연구 보시겠습니다. 이제 연구 결과 이게 굉장히 뭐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아주 저희한테 시사해주는 바가 많은 연구라서 많이 인용이 되고 있는 연구인데요. 이 연구에 의하면 말초동맥 질환으로 인해서 뇌졸중이 발생할 확률이 2배에서 3배, 심근경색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4배, 사망 위험률은 거의 6배까지 높아진다. 이렇게 되어 있죠. 아주 위험한 질환이기 때문에 우리가 각별히 관심을 가지고 잘 치료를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말초동맥 질환은 증상이 너무나도 많고 그다음에 전형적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네.
그래도 대표적인 증상 뭐 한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뭘 것 같나요?
대표적인 건 좀
염증?
뭐 저리고 뭐 그죠?
붓지 않을까요?
그렇죠.
붓는 거?
네, 뭐 지금 말씀 주셨던 증상들 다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중에 있어서도 이제 대표적인 뭐 학술 용어로 얘기를 하자면 파행증이라는 병이 있어요.
파행증이요?
파행증이요?
파행.
파행증이요?
뭐지?
파행? 처음 들어봤어요.
네, 조금 전에 말씀 주셨던 저림 증상 있잖아요.
네.
그걸 조금 학술적으로 부르는 이름이에요. 일상에서 쓰는 저림 증상이라는 말을 이제 파행증이라는 말로 보통 얘기를 하지요.
보통 할머니께서 그 가만히 있어도 막 저린다고 막 하실 때마다 막 주물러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드리는데 이런 증상도 파행증인가요, 그러면?
네네네.
말초동맥 질환의 파행증은 가만히 있을 때는 상대적으로 괜찮은데요.
네.
많이 움직이거나 활동량이 심해지면 나타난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아.
파행증 자체가 여러 가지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증상이니까 어느 혈관이 막혔는지, 즉 발생 위치에 따라서 저리는 부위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심장에서 가까운 쪽 윗부분이 막히면 뭐 엉덩이라든지 넓적다리 쪽이 조금 저릴 수 있겠고요. 좀 더 내려가서 뭐 넙다리 동맥, 뭐 대퇴동맥 이렇게 막히게 되면 넓적다리나 발목이 저리게 되고, 조금 더 내려가서 무릎 쪽에 오금동맥이 막히게 되면 발목이나 발에서 저림 증상이 발생하게 되지요.
아하.
아.
박사님, 이 대혈관 합병증 예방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뇨 환자분들은 이제 혈당 및 관련된 위험 인자들을 같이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당뇨병 전 단계, 당뇨병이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식사 조절, 운동 조절, 뭐 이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시는 게 좋겠고요. 이런 걸 통해서 체중을 조절하는 것, 특히 뭐 내장지방, 복부 비만 이런 데 있어서 문제가 되는 허리둘레를 조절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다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혈당을 조절하려면요, 아무래도 먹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박사님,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뭐 특별하게 어떤 음식이 좋다, 나쁘다 이런 거에 대해서 뭐 크게 그렇게 믿지 않고요. 여러 음식을 다양하게 골고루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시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꼭꼭 씹어서 오래 드시는 것, 그리고 특히 할 수 있다면 가족이랑 친지분들, 지인이랑 같이 이제 식사를 나누는 것은요, 식사에 대한 충족감을 굉장히 높여갖고 과식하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박사님, 저는 공복 혈당이 높은 편이어서 정말 많이 조심을 하고 있는데 빈속에 과일을 먹는 게 안 좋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과당 때문에. 어떤가요? 아침 식사를 보통 과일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아, 유감스럽지만 예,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과일을 좋아하시는 분들, 사실 과일과 관련된 얘기를 보면요, 대부분의 논문 연구 결과들이 다 좋다고 얘기를 해요. 과일을 먹으면 몸에 좋다, 건강해진다, 비만도 맞다, 이게 맞는데 당뇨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 특히 왜 그러냐면 이게 요즘 나오는 과일들이 대부분 개량종 과일이에요. 그러니까 재래종 과일에 비해서 개량종 과일들, 그러니까 이게 개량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사실 인위적으로 당도를 많이 높인 과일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먹었을 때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그래서 소위 얘기하는 혈당 스파이크 같은 것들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네.
저는 과일을 단독으로 드시는 것, 그리고 또 당도가 높은 고당도 과일을 드시는 거에 대해서는 썩 권장드리지는 않을 것 같고요. 식사 이후에 있어서 후식으로 가볍게 소량을 곁들여 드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